경찰서 조사 시 잘못된 진술 정정 가능한가요? 경찰서 조사 중 잘못된 진술은 정정이 가능합니다. 다만 신속하고 정확한 정정이 중요하며 가능하면 변호사와 함께 진술 정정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정 시에는 이전 진술과 달라진 이유를 명확히 설명하고 혼동이나 착오로 인한 것임을 강조해야 하며 경찰관에게 사실관계를 분명히 전달하여 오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또한 정정 과정에서 추가 책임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가능하다면 정정 내용은 서면으로 기록하거나 조사조서에 반영하도록 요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변호사 조력을 받으면 진술 내용의 법적 위험성을 평가하고 불리한 해석을 방지하는 전략을 수립할 수 있으며 필요시 정정 진술을 근거로 향후 재판 과정에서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억착오나 오해로 인한 진술 오류라면 법리상 감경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변호사와 상의하여 적절한 시점과 방법으로 정정하는 것이 사건 대응에 매우 유리합니다.